결코 쓰러지지 않는 사람. 어제 어떤 강의를 듣다가 한 사람이 했던 질문이 마음에 남는다. 그녀는 최고 대학을 나와서 우리나라 내노라 하는 대기업을 다니면서 마음에 조금도 행복이 없다고 했다. 그냥 마지못해 산다라고 했던 그 얘기를 들은 강연자가 이런 대답을 했다. 그것이 뭔지 안다는 것이다. 자기는 자기 방면에서 최고의 탑에 있지만 지금도 비슷한 마음을 느꼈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더 올라갈 것이 없고 최고 정점을 찍었기 때문에 어떤 목표도 없어서 이제는 해야 할 일의 성취가 없다고 느꼈다는 것이다. 이 비슷한 얘기는 이영표 선수의 책에서도 나온다. 그는 자기의 꿈을 이루고 나서 지갑이 접히지 않을 만큼의 많은 돈을 벌었는데도 마음이 행복하지 않다라는 고백을 한다. 이게 뭐지? 이게 꿈을 이뤘다는 거야? 그 말할 수 없는 허무감 때문에 많이 방황하고 많은 우울증에 시달렸다는 얘기를 했다. 집을 사면 행복할 거야. 내가 원하는 직업을 가지면 행복할 거야. 내가 회사를 차려서 성공하면 행복할 거야. 그 사람과 결혼하면 행복할 거야. 그 아이가 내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해서 그런 회사에 가면 행복할 거야. 이런 식의 많은 생각과 꿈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들이 이루어진다고 마음의 만족과 행복이 있을까? 행복은 어떤 일을 완성했을 때 오는 것이 아니다. 자기 존재에 대한 만족과 깊은 성찰이 있는 사람이 갖게 되는 것이 행복이다. 자존감의 뿌리는 어떤 비바람과 풍파가 닥쳐도 결코 흔들리지 않고 꺾이지 않는다. 반석 위에 세운 집은 어떤 비바람 창수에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하지만 모래 위에 세운 집은 작은 충격에도 무너진다. 자존감은 한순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다. 오랜 세월 자기를 격려하고 자기를 스스로 사랑해주고 자신을 다독여주는 노력과 실천을 계속할 때만 비로소 갖게 되는 튼튼한 삶의 뿌리이다. 그리고 자신의 진정한 힘이 어디서 오는지 분명히 아는 사람이고 그 사람만이 자신의 에너지가 오는 중요한 루틴을 결코 게을리하지 않는다. 힘을 뺏는 세상에서 충전된 에너지 없이 어떻게 나갈 수 있는가? 자존감은 어떤 말에도 흔들리지 않고 어떤 실패에도 무너지지 않고 어떠한 비난에도 좌절하지 않고 자존감이 강한 사람은 어떤 문제도 이겨나가고 자신만의 행복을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다. 비록 친구를 잃고 재산도 잃고 가족도 잃고 건강을 잃었을지라도 자존감이 강한 사람들은 그 많은 것들을 도로 되찾을 수 있는 강한 내면의 힘이 있다. 자존감이 강한 사람은 내면에 강력한 음성이 있는데 그것은 자신은 소중한 존재이며 사랑받는 사람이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따뜻한 사랑으로 채워갈 수 있는 빛과 같은 존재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다. 부모가 자식에게 주어야 할 것은 지식도 학벌도 건강도 아니다. 가장 주어야 할 것은 바로 자존감이다.
새해에는 뭘 하고 싶으세요? 저는 더 환경인이 되고 싶어요. 저는 대나무 칫솔만 쓰고요. 샤워를 빠르게 해요. 옷은 자주 빨지 않아요. 섬유 유연제도 안 써요. 밖에서 음식을 사올 때는 통을 가져가서 받아와요. 에코백을 2개씩 가져가 장을 보고 딸기도 통을 빼달라고 하고 사왔습니다. 일회용품, 젓가락, 숟가락, 종이컵을 안 쓰고 물티슈를 안 쓰고 걸레를 써요. 옷은 새 옷을 안 사 입어요. 거의 99% 구제 옷을 입거나 만들어 입어요. 버려진 가구를 가져와서 재활용해서 사용해서 저희 집의 90%는 헌 물건입니다. 양말도 다 꿰매 쓰고 새 것은 오직 속옷과 수건뿐입니다. 버스를 안 타고 다 걸어다녀요. 에어컨을 켜지 않아요. 가족이 켜는 것은 제외입니다. 보일러는 가장 최소화하고 집에서는 김이 나와요. 집은 스탠드 하나만 켜고 아무것도 안 킨답니다. 노트를 안 사고 약봉투나 파지 등 이런 종이 등을 재활용해요. 책은 안 사고 다 빌려봅니다. 가방은 안 사고 들임받은 천으로 만들어 써요. 저희 집은 가구가 다 망가질 무렵 종이 가구로 바꿀 예정입니다. 제로 웨이스트의 마인드의 가장 중요한 점은 욕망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구가 1도가 올라갔는데 1.5도가 되면 그때부터는 산사태, 꺼지지 않는 산불, 무서운 장마, 심각한 폭염, 식량 부족으로 더 이상 살기 힘든 곳이 되는데 지금 쓰는 탄소의 절반을 줄여야 할 시기는 2030년입니다. 더 기회는 없습니다. 새해에는 저는 일회용품을 안 쓰고 싶습니다. 우리나라의 쓰레기산은 235개라고 합니다. 그 산들은 물을 뿌리고 관리하지 않으면 저절로 불이 붙는다고 해요. 그런 유해가스가 전부 마을을 덮치게 되고 쓰레기장에서 나오는 지저분한 물들이 흘러 생수로 쓰이는 강으로 흘러들어갑니다. 더 이상 비닐봉지, 일회용품, 포장재 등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중국에 수출하던 재활용 가능한 쓰레기가 금지되면서 더 이상 쓰레기를 처리할 곳이 없습니다. 필리핀에 불법 수출한 쓰레기들을 도로 가져가라고 그들이 시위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도 더 이상 장난감을 사주는 걸 계속하면 안 됩니다. 아이들이 살아갈 땅이 이제 회복이 불가능할 수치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기후 위기로 지금 우리가 아는 도시들은 없어질 것입니다. 해수면 상승으로 물에 잠기기 때문입니다. 환경과 저출산으로 제일 먼저 사라질 도시를 부산으로 꼽고 있습니다. 집에 가득한 장난감은 공기 중에 수많은 미세 플라스틱을 만들어 소중한 아이들의 건강도 위협합니다. 소비하지 않고 비닐 안 쓰고 그릇을 들고 가서 싸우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쓰레기산은 계속 만들어지고 우리의 생명을 공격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낡고 물새는 운동화가 창피하지 않아요. 나는 길에서 운동화가 버려지는 것을 보고 주웠다. 계속 그 신발을 신고 다니다 보니 이 신발이 너무나 낡았다. 아무리 깨끗하게 빨아도 워낙 낡은 신발이라 그런지 때가 타고 금방 지저분해졌다. 나는 병원이나 앉아서 뭔가를 기다려야 할 때 유난히 사람들의 운동화를 많이 보게 되었다. 사람들의 운동화는 굉장히 비싸고 브랜드이고 화려하고 새 것들이 많았다. 그들의 운동화가 화려할수록 내 운동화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초라해 보였다. 운동화를 새로 장만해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 만큼 내 운동화는 소박했다. 하지만 나는 새로 장만한다 할지라도 다 구제로 사기 때문에 그들의 화려한 운동화에 다다를 만큼의 운동화를 가질 수는 없다. 그러나 운동화가 나는 부끄럽지 않고 너무나 내 운동화가 자랑스럽다. 왜냐하면 내가 새 것을 안 신음으로 말미암아 그만큼 환경이 덜 파괴되었기 때문이다. 인구절벽으로 세계상에서 가장 먼저 사라질 나라를 대한민국으로 뽑고 있는데 일부에서는 이것이 다행이다 라는 말이 돌고 있다. 왜냐하면 인구가 줄어야 환경이 덜 파괴되고 우리의 생명이 위협에 쌓이지 않게 되기 때문이다. 시골에 살고 있는 어떤 40대인 사람이 그 동네에서 행사가 있어서 참여했는데 참여한 사람의 거의 80%가 노인인 것을 보고 매우 놀랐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다. 그는 20년이 지났을 때 이 지역은 없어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한다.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 그리고 환경 파괴, 어느 것이 더 위험할까? 나는 환경 파괴가 더 위험할 거라는 생각이 든다. 사람들이 헌 것, 낡은 오래된 것, 누군가 사용했던 것을 사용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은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낡디낡은 내 주 운동화도 자랑스럽게 신고 다니고 있다. 재난문자 받는 꿈을 꿨다. 굉장히 중요한 주제이고 저는 지식이 없지만 자식이 없지만 제일 사랑하시는 자식들이 살아갈 시대인데 너무나 무관심하시고 실천도 안 하는 것 같아 두렵습니다. 370억 원어치 일본 수산물을 수입했다는데 생선 대량 구매 사진들이 올라오고 정보 주고 걱정됩니다. 싼 수산물이 과연 어디서 온 걸지. 한국이 가장 많이 일본 거 수입하는 단일 국가라는데 후쿠시마 오염수 방치라는 나라가 바로 옆인데 생선 계속 사드시고 일본 여행 가고 젊은이들은 일본 문화에 빠져있고 일본 살던 교민이 암에 걸려 돌아왔다고 하는데 환경 전범 국가를 가고 생선을 먹고 너무 속상해서 속이 문드러질 지경입니다. 사람들을 보면 미래가 없이 현재만 살아가는 건가 봐요. 당장 해수면 상승 때문에 수도를 옮기는 나라들도 있고 우리가 아는 주요 국가들은 물에 잠길 예정인데도 여행 다니고 소비하고 사람들도 환경 위기에 의식이 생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며칠 전에도 재난문자 오는 꿈을 꿨는데 다들 피난을 가고 있어서 계속 마음이 무거워 새해부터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면 다행인데 그렇지 않으면 돌아오지 못할 강을 다들 건널 테니까요.
저도 환경책 몇 권 읽었고 다큐 등을 자주 봅니다. 제 글이 무겁다고 싫다고 하는 사람을 몇 명 봤습니다. 여러 명이 지속적으로 같이 목소리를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람들 다수가 바뀌어야 정치권을 압박할 때니까요. 우리나라의 환경 파괴율이 세계 속도보다도 빠릅니다. BBC인가 외국 다큐에서 지구상 가장 먼저 사라질 나라 대한민국도 보도했습니다. 정권부터 해서 사기공화국 1위로 우리나라가 위기의 길을 걷고 있는데도 아무도 위기의 때에 대해 말하지 않죠. 가장 약한 사람들이 먼저 희생될 것이고 두렵고 마음이 아픕니다. 혼자 기도하고 무소비하게 살고 있어요. 가장 파괴율 높은 게 고기 먹는 거랑 비행기 타는 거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다들 고기 사진으로 도배되고 여행 사진 도배되고 있으니까요. 소비가 부끄러움이 아니라 자랑인지 이해가 안 되네요. 다 죽자는 건가요? 인구 감소를 걱정하던데 한편으론 다행입니다. 인구가 적어야 덜 파괴될 테니까요. 인구 절벽 걱정하시던데 우리 다음 세대가 걱정이 아니라 당장 우리도 해당되니까 문제죠. 몇 년 전에 폭우 사진입니다. 박물관에 다니다가 생명의 위협을 느꼈네요. 벌써 작년 여름에 6시 전엔 외출도 어려웠네요.